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원자력 발전소용 계측기 플랜트 사업. 우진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7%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2%, 비용의 증가율은 1%입니다. 매출은 2020년까지 감소 후 최근 3년간 다시 증가 추세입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2.7%, 당기순이익률은 2.8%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주요 비용으로는 급여 및 원재료 비용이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127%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전액 이상을 유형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자산은 주로 토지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의 창출은 매우 적은 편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22%로 낮은 수준이며 유동비율은 362%로 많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계약부채와 이연법인세부채입니다. 차익 규모는 매우 적으며 재무구조는 보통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13.8%로 낮은 수준입니다. 10년간 배당은 0회, 자사주 매입 2회, 총 45억 원 실시하였습니다. 이상 우진이었습니다.